도쌤과 함께하는 보석감정 산업기사 뽀개기 제4강 보석 특성 세 번째 특수효과 물리적 성질 암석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석의 특수효과에 대한 내용입니다. 문제 유형을 보면 특수효과와 보석을 연결하는 부분, 또 특수효과에 대한 설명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거는 보석감정사 뽀개기 6강 보석의 특수효과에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수효과에서는 이렇게 내포물의 반사에 의한 특수효과, 결정 구조에 의해서 유발되는 특수효과, 빛의 선택 흡수에 의한 특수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보시면 특수효과의 이름, 약자, 원인, 종 및 변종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특수효과 첫 번째 샤토얀시, 묘안 효과라고도 하는 이 특수효과에는 약자는 C고요. 원인은 미세하고 평행한 침상 내포물들로부터 반사된 빛에 의해 생기는 효과입니다. 어떤 보석들이 있는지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고양이 눈처럼 하나의 미세하고 평행한 침상 내포물들로부터 이렇게 반사돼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샤토얀시 묘한 효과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아스테리즘, 스타 효과, 성체 효과는 약자는 A고 원인은 교차된 미세한 침상 내포물의 빛이 반사되어 만들어지는 효과로 보석은 이런 종류의 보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6줄기의 빛이 나오거나 4줄기의 빛이 나오는 보석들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어벤츄레센스 효과는 약자는 AV, 원인은 판상 내포물에 빛이 반사되어 생기는 색이 있는 번쩍이는 효과. 해당되는 보석은 이렇게 있고 이 안에 보시면 판상 내포물 때문에 반짝이는 효과가 있죠. 다음 아둘라레센스는 약자는 AD, 보석 내부에 미세하게 집중되어 빛의 회절, 간섭, 확산을 유발시켜 생기는 청색 또는 백색 빛의 달무리와 같은 섬광. 해당되는 보석은 이렇게 문스톤이 해당이 됩니다. 이리데센스는 약자로는 I, 원인은 보석 내부에 존재하는 층이나 틈에 의해 백색광이 무지개 빛으로 분리되어 수면에 뜬 기름처럼 보이는 효과입니다. 이렇게 fire agate, iris agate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레브레도레센스는 약자는 L, 원인은 얇은 층으로 이루어진 쌍정 구조에 의한 빛의 간섭에 의해 생기는 효과로 해당되는 보석은 이렇게 labradorite 펠드스파가 이에 해당이 됩니다.
오리엔트 효과는 약자로는 O, 원인은 진주의 미세한 진주층들이 빛의 간섭과 회절로 백색광을 무지개 빛으로 분리시켜 생기는 효과입니다. 해당되는 보석은 이렇게 진주와 쉘이 해당이 됩니다. 유색 효과, 약자는 P고 원인은 오팔의 미세한 구체들과 틈의 층들이 백색광을 간섭과 회절시킬 때 발생하는 무지개 빛의 섬광 효과입니다. 해당되는 보석은 이 오팔이 해당이 됩니다. 컬러 체인지 변색 효과는 약자로는 CC, 원인은 빛의 선택 흡수와 선택 투과에 의해 일광과 백열광에서 보석의 채색이 변하는 효과입니다. 해당되는 보석은 이렇게 되고요. 효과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두 번째로 보석의 물리적 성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유형은 보석의 물리적 성질 중 벽개와 쌍정 부분이 나왔는데요. 지난번 보석 감정사 뽀개기에서는 경도, 인성 정도는 다뤘는데 이 부분은 다루지 않아서 이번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벽개는 어떤 보석이 외부로부터 힘을 받을 때 일정한 방향으로 평탄한 면을 보이면서 쪼개지는 성질을 벽개라고 합니다. 이때 쪼개지는 방향은 보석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의 결합력이 약한 면과 나란히 합니다. 이렇게 팔면체 면에서 평행한 벽개면을 가지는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치게 되면 이쪽을 이렇게 쪼개지게 됩니다. 쌍정, 동일한 광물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결정이 함께 성장된 것들로서 이들이 서로 일정한 결정학적 관계를 갖고 결합하여 있는 것을 쌍정이라고 합니다. 쌍정에는 이렇게 접촉 쌍정, 쌍정을 이루는 양쪽 부분이 하나의 면으로 접하면 이를 접촉 쌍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고요. 투입 쌍정, 두 광물 결정 개체가 마치 서로 관통하여 있는 것 같은 모양을 가지는 쌍정을 투입 쌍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모양들이고요. 반복 쌍정, 접촉 쌍정이 여러 개 반복되는 형태를 반복 쌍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거. 다음은 암석에 대한 부분입니다. 문제 유형을 보면 보석이 산출되는 암석에 대한 부분이고요. 이것도 지난 보석 감정사 뽀개기에서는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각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해양 지각과 대륙 지각, 이렇게 또 맨틀 이렇게 있는데요. 우선 우리가 볼 것은 대륙 지각 중에서 화성암, 변성암, 퇴적암 여기서 나오는 보석들이 어떤 보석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화성암. 고온 용융 상태의 마그마가 땅속 깊은 곳에서 서서히 굳어지거나 또는 어떤 균열대를 따라 지표로 솟아나온 후 굳어져 만들어진 암석을 화성암이라고 합니다. 화성암에는 심성암과 화산암이 있는데요. 심성암에는 반려암, 화강암, 페그마타이트, 섬록암 이렇게 있는데, 이제 심성암은 마그마가 땅속 깊은 곳에서 천천히 냉각되어 만들어지는 것이고, 반려암에서는 우리가 페리도트를 발견할 수 있고, 화강암에서는 수정을 발견할 수 있고, 페그마타이트에서는 투어멀린, 베릴, 토파즈 같은 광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화산암은 고온 고압 상태의 마그마가 지각에 발달한 균열 등의 어떤 통로를 따라 분출한 후 급격히 식어져서 만들어진 암석으로, 화산암에는 현무암, 안산암, 유문암, 킴벌라이트 등이 있습니다. 현무암에서는 루비와 사파이어가 산출되고, 킴벌라이트에서는 다이아몬드가 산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퇴적암을 보겠습니다. 암석이 지표에 노출되면 비, 바람, 눈, 빙하작용 등에 의해 끊임없이 풍화되어 물, 바람, 빙하 등에 의해 운반된 후 호수 또는 바다 밑에 쌓이게 됩니다. 이때 쌓여진 물질을 퇴적물이라 하며, 층층이 쌓인 퇴적물들이 오랫동안 눌려 단단해지면 이를 퇴적암이라고 합니다. 퇴적물 또는 퇴적암 내에는 풍화되기 전에 화성암 또는 변성암 내에 있던 보석광물이 그대로 퇴적물에 섞여 있을 수도 있고, 이 부분에서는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등이 산출되고, 퇴적암 사이를 흐르는 지하수나 지표수의 작용에 의하여 보석광물이 직접 생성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오팔, 터키석, 공작석, 칼세도니가 산출이 됩니다. 세 번째, 변성암. 화성암과 퇴적암이 지하에서 높은 온도를 가지는 마그마의 관입을 받거나 조산운동에 의한 높은 압력을 받게 되면 원래 암석의 화학성분, 구조, 조직 등의 변화가 일어나 새로운 형태의 암석이 만들어지는데 이를 변성암이라고 합니다. 편마암 내에는 루비, 사파이어, 가닛 등이 산출이 됩니다. 이상으로 도쌤과 함께하는 보석감정 산업기사 뽀개기 4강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